네버버 고마워요.
네, 너무 고마워요.
안녕?
잠깐만요. 한, 한, 한 분 더 라이브 켰어요.
어때요?
지금 라이브 하고 있어.
라이브 하고 있어요.
아, 그래.
한마디 해.
네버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저희 대신 케이크도 먹었어요.
어?
케이크도 먹었어요, 대신.
아, 보여주고 싶은데 근데 너무 <laughs> 보여줄게.
아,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우리는 이거 먹었어.
와, 어, 왜 먹었어?
왜냐면 먹어야 소원이
<laughs>
뭐, 그러니까.
이루어져. 네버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전 아까 갑자기 머리가 새하얘졌어.
첫 번째 멘트 할 때 언니 웃었잖아 나를.
다들 너무 고맙고 <laughs> 행복하세요. 올해 어, 여러분 너무 고생했고 <laughs> 건강하세요. 날씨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하게 되면은 머리가 좀 하얘지긴 해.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 다시 이제 재계약도 하고.
맞아.
우기 씨 할 말 없어요?
네, 방금 우셨던데요?
예.
뻔한데 틀어가지고.
제 소감은 사실 아 이제 대상을 받았을 때 제가 오셔가지고요 소감을 못했는데요.
들어가지고.
아, 근데 일단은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 야, 야, 나 대상? 이 첫 번째 반응이고, 두 번째는 어? 이 뭔 노래지? 잘못 들으셨나? 이 생각 들다가
봐도 우리 노래잖아.
아 그래서 잠깐만 들어봐 들어봐 내 노래야 미안한데.
그러니까.
그런데 갑자기 미연이 쏟아지는 어? 네버랜드?
네 개 대상 중 올해의 레코드 수상자는 여자아이들입니다. 정규 앨범 투.
이거 진짜 솔직히 좀 너무 감동적이지 않아요 여러분?
아, 어떻게 이 노래를 틀어주신 거예요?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수상소감 네버랜드 트니까 어...
나 검정 고양이라서 나 지금 혀 엄청 검정색.
아니 그러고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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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무튼 진짜 네버버 깜짝 놀랐죠?
진짜 우리 더 잘해보자. 아이들 네버랜드.
에이.
근데 나 오늘 MMA 우리 금색 입었잖아.
예.
음.
약간 우리 십팔 년도에 처음으로 MMA 나온 거를 그때 생각나니까
나, 아, 나 생각해.
아 맞아.
인정. 맞아.
뭔가 좀 소름 돋아. 그리고 오늘 약간 메들리? 그런 느낌이잖아. 나 사실 밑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소연이가 누가 아무거나 나 그때부터 울컥했어 뭔가. 진짜 다들 오늘 너무 예쁘고 잘생기고 아름답고.
누가 잘생겨서.
나
너 잘생겼어?
허, 하면
너 잘생기지 않아?
아니 아쉬워하는 부분 뭐 보여줘.
미연이 혹시 자켓 반만 입었잖아.
근데 그거를 이제 이렇게 걸치고 가야 되는데 반만 걸쳤어. 근데 그래도 떨어지지 않았어, 다행히.
네 그거?
다행이야.
근데 근데 진짜 우리 노래들 좋은 것 같아.
행복했지.
오늘 들어보니까.
아,
너무 많아서 사실 한
하나만 공유하는 것도 아쉽겠네요.
아니,
여러분, 소연이가 그거 얘기했어요.
맞아.
우리 이거 두 명씩밖에 못해서 소연이도 못 들어온 거야.
들어온대.
아니면 우기를 내보내.
오기 내보내.
우기 이제 나가.
야! 이슬아, 대상 받으니까 어깨 꽉 올라갔네. 초심 이러니?
그게 아니라 소연이가 들어와야 돼.
그럼 나 가는 거야?
크게 영통하고 소연이 크게 한번 해줘.
아, 그래?
치열하다, 치열해. 그러니까 어?
아, 저...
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우리 다음에 같이 올게요, 네버버.
아, 되게 빨리 오셨네요.
진짜 빨리 왔다, 우기.
처음 봤어.
우기야.
여기 왔습니다. 오기야, 너 라이브 어 거기 소리 꺼야 돼.
우기야, 거기 소리 좀 꺼.
아, 아, 쏘리. 내가 소리 뭐 어떻게 꺼?
우기야, 끄라고요.
나 이거를 FaceTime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고 있어?
뭔 소리야?
아, 내 거야? 내, 내 거였어.
아니. 야, 나 아니야.
우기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였어.
진심으로 미안합니다.
오해, 对不起, 유해,
나 손, 나.
야, 나, 나
시회, 아, 나였어, 대박.
팔회. 소연이 왜 안 오냐?
안 오면 나 들어간다.
아니, 소연이 하는 법 몰라. 다시, 다시.
언니 왜 거절했어요? 소연이 왜 거절이야?
소연아, 이제 마지막. 안 그러면 우기 부른다.
아, 들어서.
아!
안녕.
이제 할, 말하면 돼.
네버버 진짜 너무 고맙고 정말 아, 오늘 이렇게 우리가 정말 대상 받을지 몰랐는데 이렇게 대상도 받게 해주고 와 정말 이, 이, 이 상 너무 받고 싶었거든요.
정말.
이거 다 진짜 네버버 거예요. 고맙고 그리고 이제 아무 걱정하지 말고 이제 오피셜이니까 이제 아무 걱정 말고 우리 평생 오래오래 함께하자. 우리 칠십 살, 팔십 살, 구십 살까지 함께하자.
나 백 살까지 할 거야.
잘해보자.
어?
백 살까지 할 거야.
그래, 그래. 백 살 너무 있다.
그래, 백 살까지 하자.
축하해요.
축하해. 하나, 둘, 셋.
아이들 화이팅!
파이팅!
우리 다음에 다 같이 하자, 라이브.
그래, 그러시다.
근데 어디야? 왜, 왜 거기 있어?
다.
어디야?
우린 대기실.
그래, 나 쫓겼어.
미안해, 좀 느린 사람들은 지금 남아있는 거야.
얘기하고 싶은 거 있어.
잠깐만, 그래. 소연이 하고 싶은 말 있대, 뭐라고?
아니, 우리 생각해보니까 메뮤도 너무 고맙고, 그리고 우리 데뷔 때 무대 연출해주신 피디님 이번에 해주셨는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
대박. 어? 우기도 하자네.
이 둘이 뭐야?
똑같아, 똑같아.
<laughs>
아무튼 여러분 정말 여태까지도 고생했고 우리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해보자.
우리 항상
잘해보자. 진짜 잘해보자.
오늘도 고맙고
오늘도
너무 고맙고.
사랑해.
이거 억지 유행어 아니야? 네버버 사랑해요.
소연이 나갔어?
아직.
또 들어오게.
아, 들어오려고. 소연아, 나가래.
나 이제 밥 먹을게. 우리 네버버도 밥 먹어.
그래. 맛있는 거 먹어. 잠깐만요. 우기 온대요.
우기야, 그럴 거면 유턴해서 다시 돌아와.
우기야, 나 지금 너 귀 먹, 먹을래.
거절해도 되나? <laughs> 거절하면 어떻게 될까?
우기야,
한 번 더 해, 우기야. 삐지는 거 아니야?
안 삐져. 우기 이런 걸로 안 삐지지. 우리 세 번째는 받아주자. <laughs> 세 번째는
야, 나 거절했냐?
아니요. 어? 아니요, 그럴 수가 없어요.
거절했다고 떴는데요?
누가?
누가? 누가?
누가?
얘기해봐.
어디, 뭐라, 인터넷인가?
누가? 그리고 오늘 티엠아이 있어요. 진짜 혹시나 대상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아주 작은 희망이 있어서 네.
오늘 행운의 색깔. 그래서 갈색 입어서 그래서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구나.
그래서 계속 오늘 하루 종일 좋은 일만 있어요. 고마워, 태국 공주. 아니 여러분, 저 근데 티엠아이 하나 알려줄게요. 오늘 우리 쇼케이스 컴백이니까 일부러 보라색 입어요. 제가 약간 중요한 날에 검정색 잘 안 입어요.
네. 나 방금 멘트하는 거 삭제해주세요. 왜냐면 너무 긴장해서 뭐, 뭔 말도 모르겠어.
그런 것도 다 추억이야. 그치요? 왜냐면 나도 못했거든.
너무 귀여워서.
아니 제가 처음에 슈화가 수상소감 할 때 엄청 귀여워가지고 좀 웃었거든요?
나도 어렵죠 엄청.
근데 막상 제가 하려고 하니까 그 마음 너무 알겠더라고요.
아, 미안해요. 내가, 내가 좀 더 연습할게요. 여기 소감 연습할게요. 여러분, 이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거 맞아?
예.
귀여워. 근데 저는 오늘 생각보다 말 잘했던 것 같아요.
그 언니 마지막 마무리.
그러면 하고 싶은 말 하세요.
이거 진짜 우리 정말 이 상 받은 거 맞아.
고마워요, 네버버. 진짜 너무 네버버 거예요, 다.
정말 네버버 덕분이고 앞으로도 슈화야 언니 지금 다시 한
네, 방, 네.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더 열심히 한 아이들 될 테니까 많이 많이 힘내서 우리 잘해보자!
오늘도 잘해보자.
오늘도 앞으로도 잘해보자!
잘해보자. 오늘도 고맙고
사랑해!
안녕, 진짜 안녕. 밥 먹고 저희도 밥 먹어야 돼. 이제 매니저 지금 에, 째려보고 있어요. 에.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없어요.
안녕.
네버버 고마워!
고마워, 네버버.
다음에 올게요.